안녕하세요. 코코미카 지나쌤이에요. 오늘 그 남자 머리를 주제로 두 번째 모델분을 모셨는데요. 고민이 있으시다고 했는데 어떤 고민이죠?
제가 여기가 커 보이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휘어가지고.
휘는 부분이 약간 그 곱슬기가 있어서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옆에를 보면 여기가 좀 둔탁하긴 한데 머리를 좀 기르고 싶다고 하셔서 여기는 조금 얄쌍하게 하되 길이감은 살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 옆머리만 커트를 해봤는데 커트만 했는데도 약간 그 뻗치는 데도 없어지고 약간 깔끔해졌어요.
여기 잘라보고 나니까 차이가 나네요.
커트만 해도 이제 라인이 틀려지니까. 그러니까 곱슬머리 분들은 약간 그 휘어지는 라인을 잘 보고 자르면 지금 여기랑 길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훨씬 이쪽은 볼륨감 있고 예쁜 머리지만 여기는 <laughs> 여기 진짜 심하게 눌리긴 했다, 여기. <laughs> 여기도 한번 마저 잘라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약간 둥그런 이 구간들이 있거든요. 얘네는 필요 없는 머리여서 얘네만 제거를 해도 약간 얄쌍한 느낌의 라인이 나올 것 같아요. 뻗치는 데 없이 정리됐고 이 라인 지저분한 데만 정리해볼게요.
진짜 신기하다.
<laughs> 여기 다운펌 같지 않아?
네, 약간 여기가 엄청 줄어들었어요, 제 머리가.
여기 완전 각지게 잘랐어. 아까 여기 이만큼 있었어.
어.
이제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머리를 말리면서 가르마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약간 곱슬머리들은 머리를 잘못 말리면 한쪽으로 휘거나 그 모양 그대로 잡혀서 하루 종일 가기 때문에 처음에 잘 말려야 되거든요. 약간 처음부터 뜨거운 바람을 하게 되면 좀 부시시하게 마르는 경향이 있어서 찬바람으로 먼저 수분을 조금 날려주고 그 다음에 뜨거운 바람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앞으로 내린다고 생각하고 앞쪽으로 말리다가 이제 이쪽 방향은 다 반대 방향으로 다 넘겨서 말리시고 이쪽은 이쪽 방향으로 다 말리시면 돼요. 반대 방향으로 그냥 가르마 진 대로 말리게 되면 머리가 다 이렇게 뻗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반대 방향으로 다 쏠려서 말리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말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가르마를 넘겨주면 되는데 그냥 이제 가운데만 이렇게 넘겨줄 거기 때문에 바람을 이쪽 방향에만 쐬면서 뒤로 이렇게 넘겨주면서 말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바람 방향을 뒤쪽으로 이렇게 넘기면서 말리시면 돼요. 앞에 부분이 많이 뜨는 것보다 사실상 이 중간 부분이 더 이렇게 볼륨감 있는 게 머리 모양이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놔두고 이 중간 부분에 머리를 잡아서 바람을 한번 쐬어주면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줬다가 놓으시면 볼륨이 딱 금방 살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핸드 드라이로 그 모양을 얼추 잡아놓고 이제 곱슬머리인 분들은 약간 부스스한 그런 느낌이 심하기 때문에 오일로 마무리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바를 때는 손바닥에 펴바르신 다음에 뒤에 머리 먼저 이렇게 바르면 앞에 부분은 그냥 약간 남은 양으로 해야지 떡이 안 지겠죠?
이렇게 해서 스타일링이 다 완성됐는데 여기 옆머리를 보면 아까는 여기가 되게 이렇게 뒤집어서 구부러져 있었다 그랬나? 근데 약간 퍼머를 지금 안 하고도 커트로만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 뻗치는 구간이 안 보여요. 저는 원래 여기 라인을 좀 깔끔하게 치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모델 친구는 머리를 이제 기른다고 하니까 옆에는 이제 다 자연스럽게 다듬었고 이쪽 옆에도 약간 뻗치는 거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됐어요. 오늘은 펌이랑 다운펌 없이 커트만으로 곱슬머리 분들의 약간 고민인 부분들, 이제 가르마 하셨을 때 뻗치는 부분들을 정리해봤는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남자 스타일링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